언제 봐도 좋은 방송, 누구랑 봐도 좋은 방송. 안녕하세요. 호감게임티비의 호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같이 어, 플레이할 게임은요, 스트리트 파이터 투 대쉬 혹은 터보라고 부르죠. 이 게임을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트리트 파이터 투 대쉬는요, 사천왕을 선택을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오늘 사가트로 엔딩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아, 첫 번째 판 시작을 했는데 혼다부터 시작을 하네요. 뭐 첫 판에 만나는 혼다는 전혀 어렵지 않죠. 그냥 가볍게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구십일 년도에 스트리트 파이터 투가 나왔을 때요, 정말 오락실에 엄청난 사람들이 몰렸죠. 보글보글이 팔십육 년도에 오락실에 나왔잖아요. 그 당시에요, 오락실 다녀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우리 국민학교 때 그 당시 팔십육 년도면은 토요일 날도 학교를 갔잖아요. 오전 수업은 했어요. 와, 그 오전 수업 끝나고서 끝나자마자 불이 나게 <laughs> 오락실을 달려가도요, 어, 이미 꽉 차 있습니다. 오락실이. 그 보글보글 앞에. 혼다 첫 판에 만나면은 뭐, 아, 첫 판에 만나면은 그냥 스틱 막 흔들면서 단추 아무거나 눌러도 어지간하면은 이기죠. 그래서 첫 판은 아주 쉽게 이길 수 있는 거고요. 아, 브랑카네요. 자, 그래도 브랑카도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이 게임은 자동차 부시기 보너스 게임까지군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즐기면서 연습하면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자, 그 토요일 날 점심도 안 먹어요. 집에도 안 갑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는요, 토요일 날 학교 끝나고 오락실 바로 달려가서 그 보글보글을 보러 가요. 그러면은 이미 보글보글 주위에는 키 큰 형들이 옆에서 구경을 하고 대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지간한 키로는요, 그 구경을 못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비어있는 오락기 앞에 의자를 가져와서 거기를 신발을 벗고 올라가서 뒤에서 이렇게 구경을 해요. 동전이 정말 안 줄어요. 그때는 한 판에 오십 원이었잖아요. 와, 그 오십 원인데도요, 그 오십 원의 탑이 두 줄로 아주 가지런히 줄어들지도 않아요. 와, 엄청납니다. 그랬던 보글보글 이후로 이 게임이, 이 얘기하려고요. 보글보글 이후로 오 년도 안 돼가지고요, 또 스트리트 파이터 투가 그렇게 대히트를 쳤잖아요. 오 년의 시간이 지나도 구경 한번 하려면은요, 역시 빈 의자 놓고 그 위에 서서 구경을 해야지 될 정도로요, 이 게임도 인기가 엄청났습니다. 아, 스트리트 파이터 투의 아쉬운 점이 동일 캐릭터전을 못한다는 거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가일 하나 잡고 있다, 그 가일 이기려면은 정말 어렵게 어렵게 도전을 해서 겨우 이기잖아요. 그럼 다른 사람이 또 가일로 선택을 해서 가일을 이겨라라는 게임이 돼버렸잖아요. 그 동네, 어지간한 동네는요, 거의 초고수는 다 가일 플레이였습니다. 가일을 이길 수 있는, 아, 가일 얘기하니까 바로 가일 나오네요.
그 여덟 명의 캐릭터 중에 가일을 선택하면 일곱 명이잖아요. 그 일곱 명의 캐릭터 중에 가일을 상대할 수 있는, 그나마 편하게 상대할 수 있는 게 달심이에요. 달심 고수가 없는 동네는 가일이 왕이었죠. 동일 캐릭터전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문제점이 있었는데 일 년 후에 이 스트리트 파이터 투 대쉬가 나왔잖아요. 그 스파 투에 동일 캐릭터 대전이 안 되는 문제점을 이 게임이 해결해줬습니다. 거기다가 이 사 대 천왕도 같이 선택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보스를 선택을 할 수 있었다는 점이 굉장히 신선했죠. 그때 당시에는요. 그러면서 이렇게 약간씩 캐릭터 배경도 좀 달라졌는데, 저는 그때 당시 이 노을 지는 비행장이잖아요. 와, 이 비행장을 보고 와, 그래픽 정말 좋다 <laughs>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스파투에서는 그냥 가일 비행장 하늘이 파란색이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노을이 차차차차 지고 있잖아요. 아, 정말 저게 그 당시에는 제 마음속에서는 와, 정말 이쁘다, <laughs> 그래픽이 점점 발전하는구나, 뭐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스파투에서는요 그래도 가일이 거의 뭐 최강자였는데, 아, 대쉬에 오면서 약간 좀 하향이 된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도 뭐 강하긴 한데요. 그래도 하향된 기분이 들어가지고 많이 아쉬워했던 <laughs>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당연히 가일의 버그였던요. 그림자 던지기, 뭐 접착하는 그 그림자 붙이기, 학다리라던가 <laughs> 아니면은 기계 꺼버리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런 버그 다 고쳐져가지고 나왔습니다. 어, 뭐야, 왜, 어, 그리고 죽죠. 원래 일어나지 않나요? 원래 저 이런 거 처음 보네요. 나 왜 에너지 있는데 왜 넘어져 있죠? <laughs> 이거 버그 아닌가요? 이런 건? 버그 없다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이런 게 버그일 수 있죠. <laughs> 원래 시간 다 지난 다음에요. 어, 맞아도 에너지 안 닳고, 그리고 맞아 넘어져도 벌떡 다시 일어나면서 그 약간 어질한 표정 지으면서 그냥 게임 지는 건 맞지만 그래도 저렇게 넘어져 있는 거는 처음 보네요. 아이고, 승룡권을 했는데 <laughs> 그냥 강주먹에 가일이 맞아서 어쨌거나 이겼습니다. 아, 이 버전은 일본어 버전이에요. 일본어 버전은요, 이렇게 승리 대사가 몇 가지, 한 대여섯 개 정도 있어요, 캐릭터당. 그렇지만 국제판 버전은요, 승리 대사가 딱 하나입니다. 이거 너는 전사가 아니라 풋내기일 뿐이야. 이길 때마다 이 얘기만 하니까 제가 재미가 없어서 <laughs> 일본어판 버전으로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 사가트도 그렇게 자동차 깨는데 특화가 돼 있는 캐릭터가 아닙니다. 아, 승룡권이 두 방이 들어가면은 굉장히 금방 자동차를 깰 텐데 이렇게 한 방씩밖에 안 들어가니까요. 아, 사가트도 잠깐만 놀면은 이렇게 퍼펙트를 못합니다. 어질, 이게 어질한 자세와 표정입니다.
사가트 가슴에 흉터가 있잖아요. 저 흉터에 대해서는 대부분 아시더라고요. 류한테 승룡권을 당해가지고요. 스트리트 파이터 원 대회에서 그때 생긴 상처라고 많이들 그렇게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치만 저 애꾸 눈 안대를 하고 있잖아요. 눈이 한쪽이 안 보입니다. 그 점에 대해서는 모르실 거예요. 왜 제가 눈에 안대를 하고 있을까? 원래 그 스트리트 파이터 원 설정에서는요, 깡패들이랑 싸우다가, 길거리 깡패들이랑 싸우다가 그때 눈을 다쳤다고 설정이 돼 있었는데, 그게 <laughs> 이제 제로, 스트리트 파이터 제로에 오면서 수정이 됐어요. 스트리트 파이터에 그 히비키 단이라는 캐릭터가 있잖아요. 그 히비키 단의 아버지랑 싸우다가 그때 눈을 한쪽을 잃습니다. 아, 자신은 눈 하나를 잃었지만요, 그 히비키 단의 아버지 히비키 고는 목숨을 그 시합에서 잃어요. 그래서 히비키 단이 사가트한테 복수를 다짐하는 그런 스토리가 이어지고 있어요. 아, 사가트가 그 스트리트 파이터 투 나왔을 때는 나이가요, 그땐 천구백오십오 년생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투 대시가 나왔을 때는 서른일곱 살이고요. 스트리트 파이터 투 때는 서른여섯 살이라는 얘기겠죠. 지금의 그 사가트를 보시면은 <laughs> 어때요? 뭐 서른일곱 살로 보이나요? 조금 더 들어 보이지 않나요? <laughs> 한 사십이 정도로 보입니다, 제 눈에는. 아, 여기 춘리 스테이지도요, 뒤에 자전거 타는 사람이 지나가잖아요. 원래 안경 낀 남자 두 명하고요, 여자 한 명이 있었어요. 그렇게 세 명이 지나갔는데 여기서는 <laughs> 젊은 남자 한 명, 안경 낀 남자 한 명, 그리고 수염난 할아버지 한 명이 지나갑니다. 어, 수염난 할아버지 지금 보니까 그 사람이, 그분이 생각나네요. 김계란? <laughs> 왜 안 지나가? 김계란 <laughs> 얘기했으면 빨리. <laughs> 안 지나가네요. 아, 한 번 더 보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사가트가 키가 크잖아요. 요거 먹힙니다, 장기에프한테는. 어, 대시에 와서는 요, 이렇게 점프 강발이, 류 점프 강발이 잘 안 먹히는데 사가트는 먹혀요. 아무래도 키가 크니까 다리가 길잖아요. 조금 더 류보다 리치가 긴가 봅니다. 요게 되더라고요. <laughs> 혹시나 하고 해봤는데. 스트리트 파이터 투에서는 류가 이렇게 강발만 점프 제자리에서 점프 뛰면서 강발만 눌러주면은 아주 쉽게 장기에프를 이겼는데, 이 대시에 와가지고 그게 막혀버렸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당황을 했던 기억이 나네요.
아, 그리고 약발 착착하고 집어서 던지기 씨피유한테 통했잖아요. 근데 그것도 막혔죠. 그래서 굉장히 그것도 당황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렇게 구석에 몰렸을 때, 아, 질 것 같아 그럴 때는 그 씨피유한테는 약발 착착 한 다음에 바로 집어 던지면은 그렇게 해서 이겼잖아요. 이 대시에서는요, 그거 했다가 바로 제가 잡혀서 던져져 버려가지고 진 적이 몇 판 있습니다. 그렇게 진다는 걸 확인을 하고 난 후에는 그 방법을 안 썼죠. 쓸 수가 없었습니다. 자, 사가트의 승룡권 연습을 하면은 좋죠. 사가트의 승룡권이요, 좀 아쉬운 게 류나 켄은 승룡권이 거의 뭐 백 퍼센트 무적이라고 보면 되는데 사가트는 올라가다가 맞아요. 그래도 우선권이 좀 높은 편이긴 한데요. 류하고 켄 생각하면은 형편없는 우선권이죠. 대공기로 사용하기에는 좋기는 하지만, 아, 아이고, 퍼펙트 못했네요. 그 대공기로 하기에는 뭔가 좀 많이 아쉬운 그 타이거 어퍼컷입니다. 달심을 상대할 땐 처음에 무조건 이렇게 <laughs> 타이거 어퍼컷을 한번 해줍니다. 그러면은 제가 긴 리치를 이용해서 공격을 하더라도 저렇게 예상을 해서 어퍼컷을 먹였는데 그게 성공을 했다. 아, 묘하게 쾌감이 있죠. 아이고, 중간발 슬라이딩. <laughs> 짜증나네요. 어, 제가 지금 노멀 버전이거든요. 지금 중간 난이도로 하는데 확실히 쉬워요. 그 당시 오락실에서 스파 대쉬를 하면은요, 어우, 너무 어려워가지고 엔딩을 보기가 어려웠는데, 어, 이 정도 난이도면은요 충분히, 어이구, 이 집어던지기 스크류 파일 드라이버만큼 에너지 뺐네요. <laughs> 운이 좋았습니다. 질 줄 알았는데. 어우, 그 오락실에서 이 대쉬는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제가 그때 당시에도 <laughs> 누가 좀 이어서 해라 <laughs> 그런 마음으로 이 게임을 즐겼던 게 기억이 나네요. 스파투가 이제 거의 일 년 지나니까 이제 인기가 많이 시들시들해졌을 때 이 게임이 딱 등장을 했잖아요. 와, 대쉬의 인기도 한 이 개월은 인기 좋았죠. 스파투처럼 한 육 개월 이상 인기는 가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에는 한 이 개월 정도 인기가 좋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좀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변종들 있잖아요. <laughs> 강용 버전, 뭐 장풍 여덟 개 날아가고 막 장풍이 두 개 날아가는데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버전이 나오면서 <laughs> 스트리트 파이터가 갑자기 이상해지기 시작했는데, 또 그 버전도, 그 변칙된 버전들도요 나름 또 인기가 있었어요. 상상 속에서나 생각을 했었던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그런 기술들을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재미있었어요. 저는 나름대로 또 그 게임도 한 달, 두 달 정도는 참 재밌게 즐겼었던 것 같네요.
이 대쉬에서 배경이 파란색이잖아요. 캐릭터들이 나올 때. 아, 저 파란색 배경은 별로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었고요. 그리고 류가 이렇게 브이에스 할 때 그 그림에서 턱수염이 좀 났잖아요. 그거는 좀 류랑 좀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일 이상했던 게 그 가일 얼굴. <laughs> 가일 얼굴은 굉장히 이상하죠. 왜 각이 져가지고 원래 잘생긴 얼굴이었는데 말이죠. 지금 분위기가요, 스트리트 파이터를 많이 즐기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오, 류가 뭔가 지지 않겠다, 이번 판에 나를 끝장내겠다는 분위기가 느껴지거든요. 이럴 때는 신중하게 게임을 해야지 돼요. 스트리트 파이터가 씨피유가 뭔가 각성을 하는 느낌이 있어요. 그때는 신중해야지 됩니다. 그 각성하는 느낌이 있는 캐릭터가요, 이 류하고 켄이 특히 그게 확실히 느껴져요. 우리가 점프로 다가가면은요, 승룡권을 잘 사용하고 그리고 장풍 견제를 어, 빈틈없이 잘 사용하는 게 그 씨피유가 각성했다는 게 느낌이 납니다. 장기에프도 또 그런 느낌이 있어요. <laughs> 장기에프는 각성했다 그러면 내가 갑자기 막 안 쓰던 스크류 파일 드라이버를 써서 계속 끌어당깁니다. 그러면은 굉장한 사기처럼 느껴져요. 류나 켄이 상대하기 오히려 낫습니다. 각성을 했다고 해도요. 장기에프가 각성한 씨피유다. 아, 그러면은 정말 당황스럽죠. 그냥 아무 데서나 스크류 파일 드라이버를 빨아들이고요. 그리고 그 한 번 당하면 에너지도 엄청나게 빠지고요. 아, 지금 류가 안 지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죠. 이럴 때는 먼저 다가가면 안 됩니다. 그냥 멀리서 나는 장풍이 있으니까 장풍 견제를 하면 되고요. 그냥 시간을, 시간은 내 편이니까 봐봐요. <laughs> 내가 유리하다고 무리해서 들어갔다가는요, 한 두세 방 맞고 별 돌고 게임 끝납니다. 그런 느낌 아시죠? 스파 해보셨으면은 어, 얘 미쳤어 컴퓨터가, 그런 느낌 받으신 적 많으실 거예요. 아, 스파투에서는요, 여기서 띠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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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사천왕이 딱 나오잖아요. 아, 그게 굉장히 압박감도 있었고 신선함도 있었고요. 굉장히 강한 상대를 만나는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이 대시에서는 그게 없으니까 아쉽네요. <laughs> 어, 스트리트 파이터 투에서는요, 이 사가트의 캐치프레이즈가 있거든요. 사가트의 캐치프레이즈는 격투왕 다시, 그렇게 돼 있습니다. 스트리트 파이터 일 편에서는요, 세계 챔피언, 어, 아이고 뭐야, 이 짤짤이로 이렇게 기절을 시키네. 아이고 <laughs> 그래도 <laughs> 막 누르다 보니까 본인이 와서 맞아줬죠. 스파 일 편에서는 사가트가 챔피언이었잖아요. 세계 제일의 격투왕이었고 류한테 패배해서, 아, 그 류한테 패한 게 태어나서 처음으로 진 시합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사가트가. 그래서 이제 이 편에 와서는 저런 캐치프레이즈를 할 수밖에 없죠. 격투왕 다시, 그 제왕의 자리를 찾겠다는 그런 의지가 담겨있는 캐치프레이즈죠.
어, 스파 원에서는요, 키가 이 미터 십삼 점 오 센티미터로 키가 굉장히 크죠. 근데 이 이 편에 와서는요, 키가 더 큽니다. 스파 투에서는요, 이 미터 이십육, 무려 십삼 점 오 센티미터나 키가 더 컸어요. 와, 나이가 지금 이 게임에서 아까 제가 서른일곱이라고 그랬잖아요. <laughs> 이 게임 일 편이 팔십칠 년도에 나왔으니까요. 다섯 살 빼면은 서른두 살이거든요. 아니, 군대 가서는 키가 클 수 있어요. 스물넷, 다섯 살까지는 키가 클 수 있다는데, 아이, 서른 넘어서 키가 컸잖아요. 그것도 십삼 점 오 센티미터나. 어우, 무슨 성장기가 <laughs> 서른 살 넘어서까지 있어요. 몸무게도 굉장히 웃긴 게요. 어, 스파 일 때는 백십구 킬로그램이었거든요, 몸무게가. 근데 이 지금 스파 투에 와서는요, 몇 킬로인 것 같아요? 백 킬로그램가 넘겠죠. 키가 이 미터가 넘는데. 근데 설정상 칠십팔 킬로그램라고 지금 적혀있는데 잘못 적었겠죠. 그냥 봐도 백 킬로그램는 그냥 넘죠. 이 미터가 넘는데 키가. 이후 시리즈에서는 또 백 킬로그램가 넘는데요. 아무튼 여기서는 칠십팔 킬로그램라고 그 나무위키인가 거기 나와 있는데요. 아마 잘못 적었을 거예요. 구십구 킬로그램라고 해도 믿을까 말까인데. 사가트가 승리했을 때요, 저 팔짱을 끼고서 흠흠흠 웃던가 크게 웃던가 두 가지 승리 포즈잖아요. 처음 그 승리 포즈 봤을 때 굉장히 재수가 없었는데요. 자, 이제 앞으로 승리 포즈 때 굉장히 신경 쓰이는 말 한마디를 제가 하겠습니다. 물론 사람에 따라서 신경 안 쓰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요, 계속 신경 쓰였어요. 어렸을 때부터. 자, 여기서 오면은 타이거 어퍼컷 아주 시원하게 먹여주면 됩니다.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면은요, 이따 승리 포즈 때, 자, 거의 다 이겼죠. 한 대만 빡 이겼습니다. 여기서 웃을 때 팬티가 안 움직여요. 저 정도 웃을 때는요, 그래도 팬티도 들썩들썩 해야지 되는데, 저 트렁크 팬티잖아요. 하체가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묘하게 그게 이질감이 느껴지는데, 그거 한번 <laughs> 느끼고 난 후부터는요, 계속 사가트가 웃을 때마다 그 팬티 왜 안 움직이지? 왜 안 움직이지? <laughs> 그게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자, 여기서 타이거 어퍼컷 한 번 더. 아유, 봐봐요. 이게 무적이 아니라는 게 이런 데서 단점이죠. Tiger Knee Crash라는 기술인데요. 이 기술 쓰기가 조금 번거롭습니다. <laughs> 자, 팬티가 괜히 신경 쓰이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아니, 왜 저거 안 움직이게 해줘가지고 <laughs> 신경 쓰이게 말이죠. <laughs> 자, 미러전입니다. 사가트 대 사가트네요. 사가트전 굉장히 쉽죠. 장풍을 밑으로만 쏘면은 어지간하면 이깁니다. 그래서 어려운 상대가 아니더라고요. 오지 말고 장풍 쏘래니까 얘 왜 자꾸 오죠?
자, 저 불상 있죠? 저 뒤에 누워있는 불상, 와불상이라고 하잖아요. 자, 이제 장풍 쏘네요. 저 와불상에 비밀이 있습니다. 저 와불상이 로보트예요. 움직입니다. 눈에서 레이저를 쏘고요. 에, 무슨 소리야, 왜 거짓말해 하시는 분은 충분히 그러실 수 있거든요. 저도 잘 몰랐던 건데 <laughs> 얼마 전에 알았어요. 스트리트 파이터 제로 쓰리, 어, 거기서 이제 베가, 이 게임의 끝판왕이죠. 베가가 이기잖아요. 그러면은 엔딩에 나옵니다. 궁금하시죠? 제가 그 영상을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로 쓰리 베가 끝판왕의 엔딩입니다. 갑자기 불상의 얼굴이 빠바박 터지더니 로보트가 나오죠. <laughs> 그러더니 저 로보트가 일어납니다. <laughs> 그러더니 눈에서 레이저 쏴요. 제가 거짓말한 게 아니라니까요. 정말 황당하지 않나요? <laughs> 레이저를 인공위성으로 쏘고서 그 인공위성에서 반사를 해서 도시 하나를 파괴해버리는 그런 엔딩입니다. 아니, 스파투에서요, 저 자불상이, 아, 자불상이 아니라 와불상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있었어요. 일어나서 귀싸대기 때린다는 그런 얘기는 있었는데, 와, 진짜로 일어나서 귀싸대기는 안 때리더라도요, 눈에서 레이저를 쏠 줄이야. <laughs> 말도 안 되는 그런 엔딩이죠. 호강게임티비, 지금 이 사가트 편을 보신 분만 아실 수 있는 귀중한 정보? 아, 많이들 모르시니까 귀중한 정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어디 가셔가지고요, 너, 너 저 와불상에 대한 비밀 알아? 그렇게 얘기하면은 뻥치시네 그 얘기 많이 들으실 겁니다. 근데 제가 보여드렸어요. <laughs> 저도 안 믿었을 거예요, 누가 그렇게 얘기했으면은. 그러고 보니 이 뻥치시네 이거 언제부터 썼죠? 거의 뭐 이십 년 넘은 유행어 같은데 <laughs> 지금도 쓰고요. 그 뻥치시네라는 게요, 아마 그 강냉이 뻥이야 할 때 그거에서 왔을 거니까 우리 국민학교 때도 썼나요? 아, 그때부터 쓴 것 같기도 하고 올림픽 이후로 쓴 것 같긴 한데. <laughs> 아이고, 끝판왕 베가인데 뭐 별 얘기 없이 그냥 베가를 무찔렀습니다. 자, 이제 엔딩 보실게요. 뭐 나중에 또 이 대시 버전으로 베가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천왕으로 승리를 하면은요, 이 그림이 나오는 것밖에 없죠. 뭐 따로 개인적으로 엔딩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아, 제가 번역을 한 거는 영어 버전입니다. 저 일본어 버전은 아, 번역을 하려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영어 버전으로 일단 대처했습니다. <laughs> 일어나 잘하시는 분이요, 이 영상 봐주셨을 때, 어, 번역을 해주시면은 제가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겠습니다. 다음 리뷰 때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죠, 제가.
자, 이렇게 해서 사가트로 엔딩을 봤습니다. 사가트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아, 조금 아쉽게 됐네요. 뭐 나중에 제로 시리즈도 저희가 또 엔딩을 볼 건데 그때 사가트로 또 플레이하면 되겠죠. 아, 사가트가요, 굉장히 프라이드가 강한 그런 캐릭터입니다. 완전 악당으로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 전에 이 스트리트 파이터 투 오락실에서 제가 플레이를 즐길 때는요. 근데 느낌이 어, 사가트를 알고 나니까 그 드래곤볼의 베지터 같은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한, 오직 강함만 추구하는 그런 캐릭터예요. 그러니까 류하고 라이벌이 될 수밖에 없죠. 류는 좀 선한 강자라고 하면은 어, 사가트는 자신의 강함만을 위해서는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순수한 그런 악당으로 생각, 악당? 악당이라보다 그런 남자로 보시면 좀 더 사가트가 착해 보일 거예요. 뒤로 시리즈를 거듭할수록요, 사가트가 악당스러움이 없어지고 뭔가 그 순수한 강함만을 추구하는 그런 사나이다운 그런 냄새가 물씬 풍기는 그런 대사가 많이 있어요. 물론 이 편부터는요, 그 끝판왕 그 베가의 부하로 들어갔잖아요. 근데 사가트가 그 베가의 말은 잘 안 듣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부하가 아니고 계약된 그런 관계라고 하니까요. 프라이드가 굉장히 강한 사가트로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요즘 격투 게임만 좀 리뷰를 하는 것 같은데요. 격투 게임 붐이 워낙에 오래 갔기 때문에 격투 게임이 좀 할 게 많이 있고요. 그리고 각 캐릭터마다 개성이 또 강한 그런 격투 게임이기 때문에 얘기거리도 굉장히 많네요. 그래도 <laughs> 좀 재밌게 봐주시고요. 골고루 편식 없이 제가 게임 리뷰하겠습니다. 오늘도 귀중한 시간 내주셔가지고요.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언제나 하시는 일 술술술술 풀리기를 제가 늘 바라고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재밌는 게임, 재밌는 리뷰 가지고요, 금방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모든 댓글을 다 달아드릴 순 없지만요, 시간이 있는 한 그래도 모든 글에 댓글 달려고 노력은 하니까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올게요. 감사합니다.
카카오톡 그 음성 들어보면은요, 그 벨 카톡 왔을 때 카톡 카톡 아시앙 뭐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거에서 그 남자의 목소리, 느끼한 목소리가 하나 있습니다. 자니? <laughs> 제가 그 목소리를 이렇게 친구들한테 들려줬더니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그 목소리 컨셉이 약간 좀 찌질한 남자의 목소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좀 그런가요? <laughs> 어쨌거나 몇 번 연습해봤는데 재밌습니다. 자니? 예, 주무셔야죠. 네, 꿀잠 주무세요. 출근하시는 분들은 출근 잘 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